안녕하세요. 보드게임의 여왕 보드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뮤제 보드게임으로 어린 연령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뮤제는 미국 브리즈머 미술관에서 MTS 게임즈와 독점 계약을 한 보드게임인데요. 명화를 이용한 오름차순 게임입니다. 15세기부터 20세기 초반까지의 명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본게임을 들어가기 전에 순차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이 카드를 활용해서 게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 관찰하기인데요. 골고루 섞어서 5장의 카드를 바닥에 놓고 그림을 보며 제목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향기 맡는 여자, 코끼리 나들이, 마을, 하늘을 나는 성, 어린 왕자, 이렇게 자신만의 제목을 만들어 주세요. 명화의 원제는 카드 위쪽에 되어 있습니다. 카드 위에 색상이 다양한데요. 색상이 나타나는 것은 그 카드의 테마로 되어 있습니다. 빨강은 인물, 초록은 동물, 파랑은 물, 노랑은 건축, 회색은 풍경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 그림 맞추기인데요. 스무고개 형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 중에서 아이가 하나를 마음속으로 선택하게 합니다. 선생님과 부모님께서 먼저 그 카드를 찾기 위해 하나씩 질문하게 되는데요. 여자입니까? 혼자 있습니까? 동물이 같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많나요? 배가 있습니까? 이렇게 다양한 질문을 통해 선택한 카드를 찾게 합니다. 그 다음에는 반대로 아이가 질문을 할 수 있도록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스토리텔링입니다. 5가지 테마 중에서 원하는 테마를 선택해서 바닥에 펼쳐놓습니다. 카드의 그림을 잘 살펴보고 마음에 드는 그림을 선택해서 어떤 상황일지 상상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것입니다. 만약 아이가 어려워하면 장소가 어디일까? 어떤 향기가 날까? 이런 질문을 통해 상상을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명화에 있는 숫자를 활용하여 오름차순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알 수 있도록 간단하게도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각자 5장의 카드를 들고 자신의 차례에 카드 한 장을 내려놓을 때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오름차순이 되도록 내려놓게 합니다. 5장을 모두 내려놓는 사람이 승리하도록 해주세요. 아이가 먼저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사전 활동을 통해 숫자가 점점 커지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게임 설명서에는 없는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뮤제를 하는 자세한 게임 방법은 게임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